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. 아, 예, 아, 예. 지난번 실버서퍼 덱 짜보다가 뜬금없이 겜빗에 중독돼 버렸습니다. 그래서 아예 겜빗을 주인공으로 슈팅덱을 짜봤습니다. 총 여덟 발 발사됩니다. 주말에 쫙 굴려봤는데 승률 좋냐고요? 유튜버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. 승률 안 좋습니다. 카운터를 떠나서 발동 능력 메커니즘에 약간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. 일단 그건 실전 영상에서 보시고요. 그리고 겜빗 이 스킨도 중요합니다. 이딴 스킨으로는 여덟 발을 날릴 수가 없습니다.
아야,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.
자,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편안하게 영상 즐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레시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수 카드들, 웡 당연히 필수죠. 미스틱과 온슬롯 필수입니다. 웡이 지속 효과라서 온슬롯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미스틱은 온슬롯을 복사해도 되고 웡을 복사해도 됩니다. 다만 이 경우에는 온슬롯을 먼저 내놓은 상태여야 되겠죠? 그래서 매직이 필요합니다. 세라 필요하고요. 샤일록 꼭 필요합니다. 샤일록의 최종 목적은 삼 턴에 샤일록을 내고 사 턴에 매직 혹은 세라 둘 중에 한 장만이라도 사 턴에 내는 겁니다. 그래서 오 턴에 한 장 더 내고 육 턴에 온슬롯 혹은 웡과 미스틱. 자, 나머지 네 장은 제가 조금 조금씩 굴려보면서 추가한 것들입니다. 온슬롯이 손에 안 잡힐 경우 오딘으로 대체합니다. 그리고 겜빗이 손에 안 잡힐 경우에 차려놓은 밥상 아깝죠? 닥터둠 넣었습니다. 그리고 기껏 온슬롯을 미스틱이 복사를 했는데 웡이 안 잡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클로를 넣습니다. 옆구역에 지속딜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샤일록과 비슷한 역할로 웨이브도 한 장 넣었습니다. 네거티브 안 넣습니다. 온슬로트가 숫자가 바뀌면 아예 못 냅니다. 그 외에 패가 너무 말렸을 때 같이 죽자는 식으로 리치, 그리고 이 덱은 쉬는 턴이 너무 많아서 선스팟도 고려해봤습니다. 자, 이론적으로 상대는 구역에 총 열두 장의 카드를 깔 수 있는데 패트리어트 덱 아니면 다 깔기는 힘들죠. 제가 메이드만 돼도 여덟 장을 부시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. 영상 보시죠. 자, 매직도 안 잡힐 때는 그냥 plan B로 갑니다. 사 턴에 웡 내고 오 턴에 미스틱, 육 턴에 닥터둠 네 번 발동하죠. 하나, 둘, 셋, 넷. 하지만 역시나 파워가 딸려서 졌습니다. 이번 판은 손패가 좋습니다. 삼 턴에 샤일록, 사 턴에 세라 내면 되죠. 이 덱도 역시나 절대 많이 깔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한 구역은 통째로 비워두면 좋습니다. 사 턴에 세라, 오 턴에 매직. 아주 깔끔합니다. 아이, 근데 인챈트리스가 세라를 지워버립니다. 이러면 조금 꼬입니다. 이러면 핵심 사인방을 낼 방법이 없습니다. 그냥 일단 육 턴에 온슬롯, 칠 턴에 웡과 겜빗. 이래도 네 발은 쏘죠. 상대는 공룡 덱이라서 뭐 한두 장 내죠. 자, 보시죠. 역시 공룡. 총 여섯 장이죠. 정재영님 가시죠.
구멍이 두 개지요. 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 심장 옆은 삼십삼 년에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자, 이번엔 카마르타지 나왔죠? 카마르타지 좋긴 한데 완전 좋은 건 아닙니다. 웡은 지속 효과라서 카마르타지 효과 못 받습니다. 온슬로트의 요새가 더블입니다. 이 판은 매직이 안 잡혀서 그냥 오 턴에 미스틱으로 복제. 자, 마지막 턴 겜빗 출격합니다. 카마르타지 효과는 갬빗만 받습니다. 그래서 총 사 플러스 이, 여섯 번 나가죠. 쌍둥이 형님, 정재 형님.
구멍이 두 개지요. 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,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, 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, 심장 옆은 삼십삼 년에.
<laughs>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자, 이번 판은 삼 턴 웨이브, 사 턴에 온슬롯을 미리 깝시다. 왜냐하면 세라가 안 보여서 불안해서 미리 깝니다. 오 턴에 매직, 육 턴 결국 세라 안 잡혔죠. 다행입니다. 웡 깔고 마지막 턴에 미스틱, 에답, 아니 아니 겜빗. 자, 상대는 스파이더 우먼. 웡은 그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. 정재영 살려주세요.
구멍이 두 개지요.
오!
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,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, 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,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 구멍이 두 개지요.
야, 좋습니다. 아, 쿠!
심장 옆은 삼십삼 년에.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진정 왕이 될 상이십니다. 자, 샤일록 덕분에 사 턴에 매직 냅니다. 아, 근데 세라가 안 잡힙니다. 어쩔 수 없이 오 턴에 웡을 그냥 미리 냅니다. 육 턴에 온슬롯, 미스틱도 안 잡힙니다. 자, 마지막 턴 상대는 아마 여덟 장. 저는 갬빗과 아이언 하트 낼 수 있죠. 네 장 삭제하고 네 번 버프 묻힐 수 있습니다. 가시죠. 상대는 헐크, 그리고 프로페서. 정재영님 가시죠. 아, 요렇게 두 가지 조합만 해도 상당히 쏠쏠합니다. 자, 사 턴에 세라, 오 턴에 매직, 아주 순조롭죠? 상대는 아, 슈리. 슈리 처음 만나봅니다. 다음 턴에 내는 파워를 두 배로 올려주는 카드입니다. 자, 육 턴. 아, 근데 손에 출연 카드가 타이거 바뀌죠? 다음 턴에 그래도 혹시나 겜빗 들어올까봐 일단 웡과 미스틱. 자, 상대는 뭡니까? 자, 상대는 오딘. 오딘으로 나클라 두 번. 아, 총 네 번. 아, 그럼 슈리도 네 번 발동했겠죠? 헐, 그렇다면? 자, 일단 저는 꽉 채우고 버프도 많이 주는데, 자, 그 카드 뭡니까? 헐, 오코예가 백육십. 와, 저거 태스크 마스터로 복제하면 다음에 슈리 먹으면 연구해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경기입니다. 실제로도 이 판을 끝내곤 더 이상 이 덱을 하지 않았습니다. 자, 보시죠. 자, 가운데가 카마르타지. 저기 웡을 깔고 싶은데, 아, 상대는 코스모. 자, 하지만 괜찮습니다. 다크 디멘션 쪽에 온슬로트 숨겨놓고, 헐.
삼 구역 허를 잘 찔렀죠? 이렇게 되면 매직을 낼 데가 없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번 턴에 웡 깔고 마지막 육 턴 때 미스틱과 겜빗 두 장 내면 끝입니다. 그러면 단기 속성으로 여덟 장 파괴 가능하죠? 다만 저도 판에 깔린 게 거의 없어서 정말 잘 부셔야 됩니다. 자, 근데 하지만 상대는 많아야 일곱 장입니다. 제가 여덟 장 부수는데 질 수가 없죠? 스냅 칩니다. 자, 패 까보시죠. 아, 디스트로이어 하나도 안 무섭죠. 자, 아, 아머 좆됐습니다. 자, 일 구역은 동점이고 이 구역 저 두 장만 부셔도 무승부죠? 괜찮습니다. 자, 정정님 마지막 화려하게 가시죠.
구멍이 두 개지요.
아이, 아이, 거기 말고 가운데.
여긴 이십이 년 상해 황포탄에서
자, 아니 거기 말고 가운데.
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
아니,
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
아니 걔 쐈잖아. 또 쏘냐? 어, 그렇지, 댕댕이.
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 이십칠 년 하바로프스크에서 삼십삼 년에
자, 디스트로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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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스트로이어. 아, 씨.
내가 왕이 될 상인가?
나라의 비극이 될 것이오.
아, 이게 중복으로 쏘는 거라면 암호가 깔린 상태라면 굉장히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? 아쉽습니다. 하지만 재밌었습니다. 혹시나 다음에 조금 더 보완이 된다면 다시 한번 투입해 보겠습니다. 이번 한 주 건강하시고 항상 즐겨 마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! 야, 파리 구독.